네, 안녕하십니까. 네, 내 집 마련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는 제프입니다. 네, 오늘 한강 수자인 오브센트, 네, 김포의 청약 오랜만에 나와서 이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중간에 뭐 심심할 때 요 저희 채널 한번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걸포 북변역이고요. 북변공원을 품고 있는 3058세대 대단지입니다. 네, 김포에서 이렇게 큰 대단지가 나온 게 좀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가운데 공원이 있고요. 둘러서 이렇게 아파트 대단지 3000세대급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기본 정보입니다. 한강 수자인 오브센트고요. 위치는 경기도 김포시 북변동 184번지 1원입니다. 네, 규모는 지하 4층부터 35층까지고요. 총 29개 동. 네, 그리고 총 3058세대, 특별 공급은 999세대, 일반 공급은 2116세대입니다. 좀 물량이 이렇게 많이 공급되는 단지가 없는데, 네, 김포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부대시설은 뭐 특이한 건 없고요. 수영장은 없고 대신에 클라이밍 센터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공유 오피스, 뭐 오픈 치킨, 그다음에 골프 연습장, 뭐 웬만한 건 다 있다 보시면 됩니다. 네, 스카이 라운지도 있고요. 모델하우스는 북변동 139번지. 네, 9월 6일날 오픈했고요. 추석 당일에만 휴관한다고 합니다. 네, 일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모집 공고일은 9월 6일이고요. 특별 공고일은 9월 19일. 네, 1순위는 20일, 추석 끝나고 바로죠. 네, 2순위는 월요일, 당첨 발표일은 27일 금요일입니다. 네, 입주 예정일은 28년 2월이고요. 네, 그래서 아직 굉장히 좀 길게 많이 남아있죠. 아마 대단지다 보니까는 공사기간이 좀 많이 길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오히려 더 굉장한 좋은 팁이 될 수 있는 포인트죠. 네, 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비규제 지역이고요. 전매 제한 6개월, 6개월 후에 바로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다는 점, 실거주문 없습니다. 네, 분양가 상한제는 미적용되고요. 네, 김포시 거주자 우선입니다. 재당첨 제한 없습니다. 네, 특별공급은 총 거의 1000세대급으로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본인이 해당되는 지역, 해당되는 청약 조건 되시면 한번 넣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입을 뭐 굳이 나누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네, 일단 뭐 59하고 뭐 76, 뭐 84 다 중간에 넉넉하게 물건이 공급되어 있습니다. 네, 가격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일단 평당 착한 가격이죠. 2천만 원 초반대 여기 쭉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그래서 59, AB, D타입, 76 타입, 84 타입, 90 타입, 104 타입. 제 눈에 띄는 건 50 타입이 좀 눈에 띄네요. 금액대가 평당가가 1,900만 원대, 21평이죠. 네, 그래서 금액대가 거의 한 3억 후반이면은 이런 것도 가능하다. 네, 이런 게 좀 눈에 띕니다. 나머지는 좀 노멀한 금액이고요.
네, 위치는 김포 골드라인의 걸포 북변역 바로 역세권입니다. 네, 역에 이렇게 역하고 이게 품고 있다. 위치는 굉장히 김포 쪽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포에 살고 계신 실거주자들이 좀 많이 누리고 있고요. 네, 5호선 연장 계획이 있는데 거기랑 약간 뒤쪽이고요. 네, 일단 어쨌든 간에 김포 골드라인을 이용해야 된다는 점, 예, 요거 기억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직주 근접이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데 한번 다 찍어 보니까는 신논현역까지 이제 1시간 24분, 네, 여의도까지 50분, 광화문까지 1시간 3분, 뭐 직통 타면은 조금 더 단축되는 맛이 있겠죠. 그 다음에 용산역까지는 51분, 북촌역까지는 2시간. 아무래도 좀 김포가 서울하고 좀 근접성이 좀 부족하다는 게 조금 이 그런 부분에서 좀 나오는 거죠. 자, 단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운데 이제 북변공원이라고 해서 이 공원을 이제 품고 있는 이런 모습이 있고요. 주변에 단지들이 쫙 있습니다. 그래서 역하고에 여기 이제 가까운 좋은 데들이 있는 반면에 산책하기 좋죠. 이 공원을 끼고 있어서. 근데 반면에 역하고 이제 멀리 있는 곳 같은 경우는 조금 이 공원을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좀 출퇴근 시간에 많이 힘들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게 장단점이 좀 있는 거죠. 네, 일단은 굉장히 큰 대단지다. 네, 그래서 이 공원의 장단점은 좀 명확하다. 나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단지 내에 공원이 있으니까는 산책하기 너무 좋고요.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이용하기에는 이 동별로 차이가 좀 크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한번 보겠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체육관, 뭐 도서관, 스카이라운지. 스카이라운지가 눈에 띄네요, 좀. 그리고 탁구, 골프 연습장, 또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네, 도서관, 뭐 피트니스 센터, 동별로 좀 있나 같아요. 뭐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특이한 거는 아까 필라테스하고, 네, 뭐 특이한 거 뭐 파티룸도 따로 있고요. 네, 뭐 클라이밍장이 좀 있더라고요. 뭐 그런 거 좀 눈에 띄었습니다. 네, 50 타입 한번 볼게요. 제 눈에 띄는 50 타입. 네, 거의 한 20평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단 방이 두 개입니다. 화장실도 두 개예요. 팬트리도 있고요. 네, 거실도 있고 현관도 있고, 네, 발코니까지 있고, 보조 주방이죠. 발코니, 실외기. 네, 그래서 여기 확장을 하게 돼도 꽤 괜찮습니다. 확장을 해서. 네, 금액대가 넉넉하게 4억, 3억 후반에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요런 아파트 구조 이런 거 갖고 있다? 꽤 괜찮죠.
59A 타입 기본 판상형에 방 3개, 화장실 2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59B 타입 뭐 타워형으로 나와 있고요. D 타입하고 네, 76 타입 같은 경우도 조금 크게 확장형으로 드레스룸까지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네, 84A 타입 판상형에 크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발코니도 크고 욕실도 크고 드레스룸도 크고요. 네, 방이 이제 이렇게 3개, 거실, 알파룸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방으로 써도 되겠네요. 네, 90 타입이죠. 조금 더 큰 거. 84 타입보다 조금 더 크게 나온 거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10A 타입 같은 경우는 침실하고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돼 있죠. 네, 침실이 이렇게 방이 3개 하나 더 있다는 거. 네, 욕실도 굉장히 크고요. 네, 이렇겠습니다. 자금계 같은 경우는 1차 계약금 10%고요. 네, 그 다음에 60%에 나머지 자금 30%입니다. 네, 뭐 큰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자 후불제고요. 네, 기존의 북백 우미린 파크리버 같은 경우는 최근에 분양했던 거죠. 경쟁률이 1.61대 1. 사실 김포 같은 경우가 그렇게 경쟁률이 높은 데가 아닙니다. 가점도 거의 3, 4천대. 웬만한 가점 있으신 분들 쓰시면은 좀 당첨이 잘 되는 타입이고요. 근데 얘보다도 요번에 한강 수자인 오브센트가 한 3천에서 5천만 원 정도 좀 높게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더 대단지고 역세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반영된 것 같고요. 그래서 2천만 원을 조금 넘겼다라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변 가격 한번 비교해 보면은 유명한 게 한강 메트로자이 2단지가 있고요. 같은 단지 1단지, 같은 역세권 끼고 있고, 꼭 여기 이제 풍무센트럴 푸르지오 여기를 보셔야 되는데, 여기 대장 아파트죠. 네, 여기 봤을 때 84 타입이 7억 3천, 6억 9천, 6억 7천 그랬을 때 분양가는 7억 초반이니까는 거의 뭐 지금 시세대로 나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59 타입 보게 되면은 똑같은 단지로 5억 6천, 5억 9천, 이제 풍무센트럴은 6억 했을 때 5억 2천. 59 타입이 조금 더 가격은 괜찮게 잘 나왔네요. 거의 시세보다 조금 저렴한 정도? 근데 거의 뭐 시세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강 메트로자이하고 풍무 이제 봤을 때 김포가 사람들이 이제 투자적으로 봤을 때 많이 이렇게 썩 투자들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이유가 이 기존에 거래했던 실거래 요 표를 보면 알 수 있는데 17년부터 이제 20년까지 봤을 때 쭉 보시게 되시면은 상승이 없고 여기 있는 이 코로나 때, 즉 아파트 부동산 상승 시기에만 가파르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죠. 네, 이게 조금 그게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네, 좋은 모습을 보게 되면은 비슷한 가격대에 다른 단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렇게 항상 거래량이 많고 꾸준하게 상승하는 지역, 이런 아파트가 좀 괜찮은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상승하는 그래프를 보이는 단지가 좋은 단지죠. 왜냐면은 일단 환금성이 좋고요. 회복세도 좋습니다. 떨어져 나서 회복이 좋고요. 여기 떨어져 나서 별 회복을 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네. 그리고 회복세 좋고요. 그러니까 시간에 따른 상승세를 늘 항상 보이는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거주 하시면서 자산이 증식되는 거를 느낄 수 있는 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시간에 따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단지가 조금 좋은 단지, 투자하기에는 투자 플러스 실거주 하기에는 좋다. 근데 김포는 아까 보듯이 약간 이런 수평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투자자들이나 하시기 조금 접근하기 좀 어렵고 진짜 김포에 꼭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들 생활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보통 요즘 청약을 보게 되면은 안전마진이 시작부터 억대 마진 확보되는 건요. 시작부터 수익이 나는 거죠. 거의 69점 이하는 좀 힘듭니다. 그리고 시세와 비슷한 분양가는요. 언제 노려야 된다? 입주 시기 때 수익 내는 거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럼 한 3년에서 4년 걸린다는 소리고요. 그리고 입지가 좀 낮고요. 경쟁이 낮은 거는 언제 수익이 나느냐? 대략 입주 후 한 2년 차 됐을 때 수익이 난다고 좀 보시면 되죠. 얘 상당 수의 5%는 어느 좀 어디냐? 결과는 요 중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세 분양가 비슷하게 분양가 나왔고요. 근데 입지나 경쟁률은 좀 낮을 겁니다. 그래서 얘는 좀 길게 보고 들어가셔야 되시고 한 입주 2년차 정도의 수익이 날 거를 감안하시고 들어가셔야 되고 전매제한 6개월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뭔가를 해서 6개월 뒤에 수익이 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날 수도 있죠. 근데 그 수익 폭은 좀 미비할 것 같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50 타입을 조금 추천드리는 게 소형 아파트가 의외로 인기가 많습니다. 이게 보여드릴게요. 뭐 김포도 마찬가지고요. 소형 평수가 한 20평대 미만이 의외로 잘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별로 없죠. 공급 원래 보통 어디서 온다? 보통 오피스텔에서 많이 공급이 되는데 이것도 지금 계속 월세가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사람들 오피스텔보다 뭘 더 선호한다? 아파트를 더 선호하죠. 왜? 관리비가 저렴하고요. 네, 커뮤니티 시설이 잘 돼 있죠. 그랬을 때 1주택자이신 분들이 사실상 청약이나 이런 거는 어렵습니다. 당첨이. 그쵸? 그러면은 이 다음 투자로 뭘 하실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오히려 김포에 오늘 한강수자인 5%에 아까 50타입 눈에 띈다고 말씀드렸죠. 투자금이 다 해도 내가 100% 내가 다 해도 4억이면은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네. 또 이런 거는 월세 수익도 괜찮고요. 네. 나중에 시세 차익도 어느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보다 훨씬 더 낫죠. 그럼 이걸 누가 들어가느냐?
보통 1인 고소득자, 젊은 친구들 어느 정도 조금 좋은 직장에 사신 분들이 아파트, 오피스텔보다는 이런 거 많이 찾고요. 그 다음에 노인분들, 아까 거기 살면 좋지 않겠습니까? 공원도 있고 대단지에 커뮤니티시설도 있고 작은 평수에 충분히 두 분이 사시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조금 자금이 부족한 신혼부부들도 방 2개에 화장실 2개, 화장실이 2개이기 때문에 신혼부부도 살기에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방 2개. 네, 웬만한데 작은데 좀 구축 아파트보다는 이런 신축에 작은 평수라도 들어가는 것이 좋죠. 자, 이런 생각하셔야 될 게 평수 큰 오래된 아파트랑 좀 평수가 작은 신축 요걸 비교했을 때 사람들 어느 걸 선호 더 할까요? 구축을 싫어하면은 구축은 눈길도 안 갑니다. 이거는 구축은 평수가 크든 뭐래든. 근데 평수는 작게 들어갈 수 있어요. 평수는 포기가 가능합니다. 내가 34평을 봤는데 25평 가능합니다. 근데 신축과 역세권, 대단지, 커뮤니티시설 이거는 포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걸 포기하고 넓은 평수에 구축 들어간다? 여기서 이제 많이 고민되실 건데 제가 많은 사람들을 상담해보고 한 결과 남자분들은 상관 안 해요. 남자분들 크게 의미 없, 그런 거에 대해서 관여 안 합니다. 네, 남자분들은 오히려 평수 큰 거 좋아하고요. 여성분들은 평수보다는 신축을 더 선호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김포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84 타입하고 당연히 59, 74 이런 거 기본 타입 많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50 타입 투자금도 적고 이런 소형 아파트 찾는 수요가 분명히 많기 때문에 우리 1주택자들이나 소규모로 좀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거 말고 이런 기본 평수 말고요. 이런 거 한번 역으로 이용해서 노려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막 일단 물량이 워낙 2,000세대 넘기 때문에 경쟁이 높을 것 같지는 않고요. 보통 이제 김포 실거주자분들이 이제 김포 내에서 갈아타기로 많이 좀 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좀 그런 분들 많이 보실 것 같고요. 투자나 이런 쪽에서는 조금 일반 분들과 조금 다르게 좀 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 제작했습니다. 네, 저의 의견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네, 건강하게 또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